수은 정류기에 대해서 알아봅니다. 수은 정류기는 회전 변류기와 더불어 뭐 정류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 수은 정류기는 삼상 반파가 있습니다. 반파. 그리고 두 번째는 삼상 전파가 있습니다. 삼상 전파가 있다. 삼상 반파는 어떻게 되느냐? 어, 정류 전압을 이디라고 하면요. 이디는 이 교류 전압 있죠. 교류 전압. 교류 전압의 일 점 일칠 배입니다. 일 점 일칠 배가 출력이 된다 이런 얘기죠. 만약에 점호각이 있으면 여기다가 코사인 세타를 곱해주게 되죠. 그래서 이렇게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. 코사인 세타를, 어, 세타를 곱해준다. 그 다음에 삼상 전파. 삼상 전파는 육상, 육상 반파와 같습니다. 육상 반파와도 같다 이런 얘기입니다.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되느냐? 자, 이 정류한 전압 이디는 교류 전압 E에다가 일 점 삼오 배가 됩니다. 일 점 삼오 배가 된다. 그리고 점호각이 있으면 코사인 세타를 곱해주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수은 정류기에 대해서 정리해봤습니다.